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의 인생 후반전을 완전히 바꿔놓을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백 세 시대라는데 은퇴하고 나서 뭐하고 살지? 막막하다. 혹은 지금은 괜찮은데 나이 들어서 돈 때문에 고생하면 어떡하지? 통계청 자료만 봐도 우리나라 평균 수명이 계속 늘어난다고 하고 주변에 구십 세 넘게 사시는 분들도 심심찮게 보이잖아요. 그런데 정작 내 삶은 어떻게 될지 막연한 불안감만 커지진 않으셨나요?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더 이상 걱정만 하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백 세 시대라는 길고 긴 여정을 두려움이 아닌 설렘으로 맞이할 수 있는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방법들을 얻어갈 겁니다. 마치 숨겨진 보물 지도처럼 그 보물을 찾아가는 길을 제가 여러분과 함께 걸어갈게요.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막연한 불안감을 걷어내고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실질적인 준비 로드맵을 손에 넣게 될 겁니다. 더 나아가 단순히 개인의 노후를 넘어 사회 전체의 변화 속에서 우리의 역할과 기회를 찾아보는 시간도 가질 거예요. 자, 그럼 함께 떠나볼까요? 얼마 전 오랜만에 고등학교 은사님을 만났습니다. 칠십을 훌쩍 넘기신 연세에도 얼마나 정정하시던지요. 제게는 여전히 현역 때처럼 활기찬 모습이셨어요. 늘 배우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으시던 선생님은 은퇴 후에도 지역 도서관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한글 교육 봉사를 하고 계셨습니다. 비결을 여쭤봤더니 활짝 웃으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허, 별다른 비결은 없어. 다만 젊을 때부터 은퇴 후를 조금씩 준비해온 덕분이지. 단순히 돈만 모으는 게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일을 꾸준히 하면서 건강관리도 열심히 했거든. 평생교육원 다니면서 새로운 것도 배우고 봉사활동하면서 사람들과 어울리니까 매일이 즐겁네. 그랬더니 이렇게 덤으로 인생 이막이 활짝 열리더라고. 자네도 걱정만 하지 말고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준비해보게. 후회하지 않을 거야. 선생님의 말씀처럼 백 세 시대의 은퇴는 단순히 직장이라는 울타리를 벗어나는 것을 넘어섭니다. 우리에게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길고도 새로운 인생이라는 페이지가 펼쳐지는 것이죠. 과거에는 육십 세에 은퇴하면 길어야 십에서 이십 년 정도의 여생을 보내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부모님 세대만 해도 환갑잔치가 인생의 큰 마무리를 의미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의학의 발전과 생활 수준 향상으로 평균 수명이 팔십 대 중반을 훌쩍 넘어서고 구십 세, 백 세까지 사는 것이 더 이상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기준 한국인의 기대 수명은 남성 팔십 점 육 년, 여성 팔십육 점 육 년으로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으며 백 세 이상 인구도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즉, 은퇴 후에도 삼십 년, 아니 사십 년이라는 긴 시간을 살아가야 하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이 길어진 시간을 어떻게 채워나갈지는 오롯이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직장 생활을 할 때보다 더 많은 시간을 온전히 내가 원하는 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은 천국이 될 수도 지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준비 없이 맞이하는 은퇴는 막막함과 불안감, 심지어는 고립감과 무력감의 연속일 수 있습니다. 매일 티비만 보거나 갈 곳 없이 방황하며 무료함을 견뎌야 할 수도 있죠. 하지만 미리 준비한다면 그 어떤 시기보다 풍요롭고 의미 있는 활력 넘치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치 잘 설계된 여행처럼 말이죠. 더 나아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패러다임이 변화하고 있다는 점도 중요합니다. 이제 고령화 사회를 넘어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고 있고 이는 우리 삶의 모든 측면에 영향을 미칩니다. 연금 고갈 문제는 물론이고 사회 활력 저하, 의료비 증가 등 다양한 사회적 과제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따라서 개인의 은퇴 준비는 곧 사회의 미래를 준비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책임이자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막연하게 돈을 모아야 한다는 생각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백 세 시대를 위한 성공적인 은퇴 준비, 그 핵심에는 세 가지 중요한 축이 있습니다. 바로 경제적 준비, 건강관리, 그리고 제이의 인생 설계입니다. 이 세 가지 요소가 마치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갈 때 비로소 균형 잡힌 행복하고 활기 넘치는 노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어느 하나라도 소홀히 한다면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각 축에 대해 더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가장 현실적인 문제로 다가오는 경제적 준비부터 이야기 나눠볼까요? 단순히 얼마를 모아야 할까? 를 고민하기 전에 먼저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나는 은퇴 후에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해외여행을 자주 다니며 문화생활을 즐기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조용한 시골에서 텃밭을 가꾸며 자연을 벗삼아 살고 싶으신가요? 어쩌면 소소하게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즐기며 여유로운 삶을 꿈꿀 수도 있겠죠. 이렇게 구체적인 그림을 그리는 것에서부터 경제적인 준비는 시작됩니다. 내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 매달 필요한 생활비는 얼마일까요? 주거비, 식비, 교통비, 통신비, 의료비는 물론이고 취미 활동비나 여행 경비, 경조사 비용, 그리고 예상치 못한 지출을 위한 예비비까지 꼼꼼하게 계산해 보세요. 단순히 현재 생활비에 비례해서 생각하기보다는 은퇴 후 달라질 생활 패턴과 니즈를 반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자녀 교육비나 주택 대출 상환금이 사라지면서 지출이 줄어들 수도 있고 반대로 여가 활동이나 의료비 지출은 늘어날 수 있습니다. 특히 물가 상승률을 고려하여 미래 가치를 예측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늘 백만 원이 삼십 년 후에도 백만 원의 가치를 가질까요? 아마 아닐 겁니다. 얼마 전 은퇴 후 세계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 육십 대 초반의 한 구독자님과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분은 은퇴 전에 이미 전 세계 지도를 펼쳐놓고 방문할 나라들을 표시하고 각 나라에서 며칠을 머무르고 어떤 경험을 할지 구체적인 계획까지 세우셨다고 해요. 마치 여행사 직원처럼 말이죠. 처음에는 막연하게 돈을 많이 모아야지 생각했어요. 노후에 몇 억은 있어야 한다 같은 막연한 숫자만 보고 불안해했죠. 그런데 이 채널에서 알려준 대로 제가 진짜 원하는 은퇴 후의 삶을 구체적으로 그려보게 됐어요. 세계 여행을 하려면 어느 정도의 자금이 필요하고 또 어떤 보험에 가입해야 안심하고 다닐 수 있을지 꼼꼼하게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달에 필요한 여행 경비를 구체적으로 계산하고 그걸 위해 매달 얼마씩 저축하고 투자해야 하는지 역산해봤죠. 숙박비, 식비, 교통비, 항공권 비용까지 디테일하게 계산하고 나니 목표가 훨씬 명확해졌어요. 목표가 생기니 오히려 더 열심히 살게 되더라고요. 돈이 목적이 아니라 돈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삶의 경험이 목표가 된 거죠. 그리고 혹시 모를 비상 상황에 대비해서 예비 자금도 따로 마련해두니 훨씬 든든합니다. 이분처럼 막연한 불안감 대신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 자신의 자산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부채는 없는지, 있다면 어떻게 상환할지 계획하는 것도 필수입니다. 재무 전문가와 상담하여 현재 재정 상태를 진단받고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많은 시중은행이나 증권사에서 무료 재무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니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세요. 그리고 은퇴 후 예상되는 수입원, 예를 들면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주택연금 또는 부동산 임대소득 등을 파악하고 그에 따른 지출 계획을 꼼꼼하게 계산해 보세요. 여기서 잠깐, 많은 분들이 연금만으로 충분할까? 라는 질문을 던지십니다. 아쉽지만 현실적으로 국민연금만으로는 풍요로운 노후 생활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기준 국민연금 월평균 수령액은 약 육십이만 원 수준입니다. 이 금액만으로 은퇴 후 삼십에서 사십 년을 생활하기는 사실상 불가능하죠. 그래서 다층 연금 구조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국민연금이라는 일 층 기반 위에 퇴직연금 그리고 개인연금 저축과 같은 삼 층을 쌓아 올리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퇴직연금은 회사에서 의무적으로 가입하는 제도이지만 아이알피 계좌를 통해 직접 투자 상품을 선택하거나 추가 납입을 통해 노후 자금을 더 늘릴 수 있습니다. 특히 개인연금 저축이나 아이알피와 같은 상품들은 세액공제 혜택까지 받을 수 있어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매년 연말정산 시 세금을 환급받는 기쁨은 물론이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세금 혜택은 무시할 수 없는 이점이죠. 연금저축 상품은 은행, 증권사, 보험사마다 다양한 상품을 제공하니 본인의 투자 성향과 목표에 맞는 상품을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이 외에도 주택을 소유하고 있다면 주택연금을 활용하여 노후 생활비를 확보하는 방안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주택연금은 내 집에 살면서 매월 연금 방식으로 생활비를 받을 수 있는 제도로 주택이라는 자산을 현금 흐름으로 전환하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특히 고령층에게 안정적인 생활비를 제공하고 주거 불안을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혹시 자녀가 있다면 역모기지론과 주택연금을 비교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최근에는 농지를 소유한 농업인을 위한 농지연금도 있으니 다양한 연금 제도를 활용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또한 자산 형성 과정에서 적절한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무조건적인 고수익 추구보다는 자신의 투자 성향과 은퇴 시기까지 남은 기간을 고려하여 주식, 채권, 부동산, 예금 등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젊을 때는 주식과 같은 위험 자산 비중을 높여 공격적으로 운용하고 은퇴 시기가 가까워질수록 채권이나 예금과 같은 안전자산 비중을 늘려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흔히 말하는 자산 배분 전략이죠. 인플레이션 헤지를 위한 투자도 고려해야 합니다. 물가 상승으로 인한 화폐 가치 하락에 대비하여 실물 자산이나 물가연동 채권 등에 투자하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요즘같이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거나 금융 문해력을 높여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꾸준히 투자한다면 복리의 마법은 상상 이상의 결과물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워렌 버핏도 복리의 힘을 강조했죠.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젊을수록 투자할 수 있는 기간이 길어져 복리의 마법을 최대한 누릴 수 있습니다. 설령 지금 당장 큰 돈을 모으기 어렵다고 하더라도 소액이라도 꾸준히 저축하고 투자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월 십만 원, 이십만 원이라도 꾸준히 시작하면 십 년, 이십 년 뒤에는 생각보다 큰 목돈이 되어 있을 겁니다. 마치 작은 물방울이 모여 큰 강을 이루듯 꾸준한 노력은 분명 풍요로운 노년이라는 든든한 강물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모를 장기 요양이나 질병에 대비한 의료비 재원 마련도 경제적 준비의 한 부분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병원비는 생각보다 훨씬 많이 들 수 있습니다. 의료 기술의 발전으로 평균 수명이 늘어나는 만큼 치료비도 비례하여 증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중요한 준비는 바로 건강관리입니다. 아무리 많은 돈을 모아 놓았더라도 건강을 잃으면 그 모든 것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돈이 많아도 병상에 누워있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백 세 시대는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 핵심입니다. 활동적이고 활기찬 노년기를 보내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건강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병상에 누워 보내는 길어진 노년은 누구도 원치 않을 겁니다. 건강은 은퇴 후의 삶을 즐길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토대입니다. 우리가 이뤄놓은 모든 경제적 성취와 꿈꾸는 모든 활동은 건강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무의미해질 수 있습니다. 얼마 전 등산을 즐겨 하시는 칠십 대 후반의 한 어르신을 뵈었습니다. 그분의 활기찬 모습과 에너지는 정말이지 젊은 사람들도 부러워할 정도였어요. 매주 주말마다 산에 오르시고 평일에는 동네 공원에서 친구들과 배드민턴을 치신다고 합니다. 심지어 아침 일찍 조기 축구도 나가신대요. 모임에서는 늘 활력 넘치는 분위기를 이끄신다고 합니다. 건강관리 비결을 여쭤봤습니다. 젊을 때부터 꾸준히 운동하는 습관을 들인 게 가장 큰 복이지. 거창한 운동 아니어도 돼. 걷기만 해도 충분해. 난 매일 아침 삼십 분씩 동네 한 바퀴를 걸어. 땀 흘리고 나면 그렇게 개운할 수가 없어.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더욱 규칙적인 생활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밤에는 일찍 자고 좋은 음식을 골고루 먹고 잠도 충분히 자고 스트레스도 그때그때 풀어주는 것이 중요해. 혼자 끙끙 앓기보다는 친구들이나 가족들에게 이야기하고 같이 웃고 떠드는 게 큰 도움이 되더라. 요즘은 스마트폰 앱으로 내가 얼마나 걸었는지, 칼로리는 얼마나 소모했는지 확인하는 재미도 쏠쏠해. 목표를 세워두고 달성하면 그렇게 뿌듯할 수가 없어. 무엇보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사는 것이 최고야. 웃으면 복이 온다는 말, 진짜라니까. 내 나이에도 새로운 걸 배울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더라고. 어르신 말씀처럼 건강관리는 특별한 비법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 충분한 수면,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가짐. 이 기본적인 것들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심혈관 질환 예방, 골다공증 예방, 근력 유지, 그리고 정신 건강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반드시 헬스장을 등록하거나 거창한 장비가 필요한 건 아닙니다. 집 근처 공원 걷기, 계단 오르기, 맨몸 운동, 스트레칭 등 일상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쉬운 운동부터 시작해보세요. 처음에는 십 분, 이십 분 짧게 시작해서 점차 시간을 늘려나가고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찾아 즐기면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은 유튜브에도 홈트레이닝 영상이 많이 올라와 있으니 활용하는 것도 좋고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올바른 자세를 배우는 것도 부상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식습관 역시 중요합니다. 인스턴트 식품이나 가공식품보다는 제철 채소와 과일 위주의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단백질 섭취는 물론이고 나이가 들면서 부족해지기 쉬운 비타민 D나 칼슘 등 영양소 섭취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필요한 경우 전문가와 상담하여 영양 보충제를 고려해 볼 수도 있습니다. 과식은 피하고 소식하는 습관도 중요하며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음주와 흡연은 건강에 치명적이라는 사실은 두말할 필요 없겠죠. 금연과 절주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신체 건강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정신 건강입니다. 은퇴 후 급격한 환경 변화는 우울감이나 불안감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직장이라는 루틴과 사회적 관계망이 사라지면서 공허함을 느끼거나 자신의 존재 가치에 대해 회의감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 잘 대처하기 위해서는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자신만의 방법을 찾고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유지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명상, 취미 활동, 여행, 자연 속에서 시간 보내기 등 자신에게 맞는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때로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필요합니다. 심리 상담이나 명상 프로그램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불면증이나 수면 장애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치료받아 숙면을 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사회적 관계를 꾸준히 유지하는 것도 정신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친구, 가족, 지인들과 활발하게 교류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좋습니다. 동호회 활동이나 자원봉사를 통해 새로운 커뮤니티의 소속감을 느끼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고립되지 않고 활발하게 사회 활동을 하는 것이 바로 건강한 노년의 비결입니다. 요즘은 온라인 커뮤니티나 취미 모임 앱을 통해서도 쉽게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세요. 스마트폰을 활용한 정보 검색이나 에스엔에스 활동도 사회와 소통하는 중요한 창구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만일의 사태에 대비한 의료비 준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의료비 지출은 필연적으로 늘어납니다. 실손보험이나 치매보험, 간병보험 등 노후 의료비 부담을 줄여줄 수 있는 보험 상품을 미리 점검하고 준비해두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미리 가입해야 보험료 부담도 줄이고 보장도 더 넓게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국가에서 제공하는 건강보험 혜택이나 장기요양보험 제도 등도 꼼꼼히 알아보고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은 마치 우리 삶의 든든한 버팀목과 같습니다. 이 버팀목이 튼튼해야 백 세 시대라는 긴 여정을 즐겁게 걸어갈 수 있으며 사랑하는 가족에게도 짐이 아닌 힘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건강을 잃으면 그 어떤 행복도 온전히 누릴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어쩌면 가장 설레는 준비일지도 모르는 제이의 인생 설계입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를 끝으로 생각하시지만 백 세 시대의 은퇴는 단순히 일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미뤄왔던 나를 위한 시간을 갖는 새로운 시작입니다. 여러분은 은퇴 후에 무엇을 하고 싶으신가요? 직장 생활에 지쳐 잠시 쉬고 싶다는 생각만으로는 길어진 시간을 채우기 어렵습니다. 의미 있고 보람 있는 삶을 위한 계획이 필요합니다. 얼마 전 오십 대 후반의 은퇴 후 오랫동안 꿈꿔왔던 작은 카페를 차리신 한 사장님을 만났습니다. 그분은 은퇴 전부터 주말마다 바리스타 학원에 다니며 자격증을 따고 작은 점포 자리를 알아보고 시장조사까지 꼼꼼하게 준비하셨다고 해요. 직장 생활을 할 때도 틈틈이 커피 관련 서적을 읽고 유명한 카페들을 찾아다니며 자신만의 노하우를 쌓으셨답니다. 은퇴 후에는 바로 실행에 옮겨 지금은 동네에서 가장 유명한 카페 중 하나가 되었다고 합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 늘 나만의 공간에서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다는 꿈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나이도 있는데? 고민도 많았죠. 주위에서도 굳이 왜 힘들게 사업을 하려고 하냐는 말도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막상 은퇴하고 나니 시간이 너무 많고 뭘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때 젊을 때부터 꿈꿔왔던 카페 생각이 간절해졌어요. 용기를 내서 작은 카페를 열었는데 매일 좋아하는 커피를 만들고 손님들과 이야기 나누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물론 처음에는 서툰 점도 많고 어려움도 있었지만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는 과정 자체가 저에게는 큰 즐거움이고 삶의 활력소가 됩니다. 제가 만든 커피를 손님들이 맛있게 드실 때 가장 큰 보람을 느껴요. 은퇴 후에도 경제 활동을 이어가면서 사회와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도 받고요. 이 나이에도 새로운 것을 배우고 성취할 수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해요. 이제는 저처럼 은퇴 후 창업을 꿈꾸는 분들에게 제 경험을 이야기해주고 싶어요. 포기하지 않으면 분명 길은 열립니다. 사장님처럼 은퇴 후에는 그동안 시간과 여유가 없어 미뤄왔던 취미 활동을 시작하거나 새로운 분야를 배우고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 평생 교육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는 시대입니다. 온라인 강의를 통해 새로운 외국어를 배우거나 자격증을 취득하여 새로운 직업에 도전해 볼 수도 있습니다. 컴퓨터 활용 능력이나 스마트폰 활용법을 배우는 것은 디지털 시대에 적응하고 사회와 소통하는 데 필수적이죠. 지식과 경험이 많고 사회생활 경험이 풍부한 시니어 세대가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배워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기회는 무궁무진합니다. 예를 들어 시니어 강사, 유튜버, 블로거, 재능 공유 플랫폼을 통한 프리랜서 활동 등 다양한 형태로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인생 이막 설계를 돕는 은퇴학교나 평생학습 프로그램도 많이 생겨나고 있으니 관심을 가지고 참여해보세요. 또한 사회공헌 활동이나 재능 기부를 통해 사회에 기여하며 보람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이 가진 지식이나 경험을 바탕으로 후배들을 멘토링하거나 지역사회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좋습니다. 학교나 복지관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강사로 활동하거나 다문화 가정을 돕는 봉사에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봉사를 통해 얻는 만족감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를 지닙니다. 사회적으로도 시니어 인력의 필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경험과 지식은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정부나 지자체에서도 시니어 인력 활용을 위한 다양한 정책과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니 관심을 가지고 찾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오랫동안 꿈꿔왔던 소액 창업을 통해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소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는 온라인 쇼핑몰, 공유 주방을 이용한 소규모 식당, 개인 과외나 컨설팅, 온라인 콘텐츠 제작 등 다양한 선택지가 있습니다. 특히 요즘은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일 인 기업이나 소셜벤처 등 새로운 형태의 창업도 많으니 자신의 관심 분야와 연결하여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구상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정부나 지자체에서 제공하는 시니어 창업 지원 프로그램이나 컨설팅을 적극적으로 활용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한국노인인력개발원이나 각 지자체 노인복지관, 중장년 일자리 희망센터 등에서 다양한 시니어 일자리 및 창업 관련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은퇴 후에는 가족과의 관계를 재정립하는 시간으로 삼을 수도 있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 소홀했던 배우자와 함께 새로운 취미를 만들고 함께 여행을 다니며 오랜만에 둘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자녀들과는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손주들과의 교류를 통해 삶의 즐거움을 더할 수도 있습니다. 부모님 세대가 자녀의 성공을 위해 헌신했다면 이제는 나 자신과 배우자를 위한 시간을 가지며 진정한 행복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 간혹 은퇴 후 배우자와 하루 종일 붙어 지내면서 생기는 황혼 이혼 문제도 종종 언급되곤 하는데, 이는 서로의 독립적인 시간을 존중하고 함께하는 시간을 현명하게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함께 소통하고 서로의 공간을 존중하며 균형 잡힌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나는 무엇을 할 때 가장 행복하고 의미를 느끼는가 를 스스로에게 질문하고 그 답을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막연하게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자신만의 버킷리스트를 작성하고 하나씩 실행해 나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은퇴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위한 설레는 출발선입니다. 여러분의 잠재력은 아직 무궁무진하며 백 세 시대는 여러분에게 그 잠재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제공해 줄 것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이 있듯이 열정만 있다면 언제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미래를 계획하고 그 계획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는 것입니다. 백 세 시대, 은퇴 후의 삶은 더 이상 막연한 두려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이야기 나눈 경제적 준비, 건강관리, 그리고 제이의 인생 설계, 이 세 가지의 핵심 축을 중심으로 차근차근 준비해 나간다면 여러분은 분명 백 세 시대라는 길고 긴 여정을 행복하고 풍요롭게 걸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마치 잘 조율된 오케스트라처럼 이 세 가지 요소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질 때 여러분의 인생 후반전은 그 어떤 시기보다 아름다운 선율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빛나는 백 세 시대를 위한 첫걸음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오늘 내용 중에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여러분만의 특별한 은퇴 준비 노하우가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은 분명 다른 분들에게도 큰 영감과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을 거예요. 모든 분들이 자신만의 방식으로 행복한 백 세 시대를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저희 채널이 늘 응원하고 함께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채널에서는 백 세 시대와 관련된 더욱 유익하고 흥미로운 정보들을 꾸준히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저희 채널의 따끈따끈한 새 소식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이 저희 채널을 더 풍성하게 만듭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알찬 정보와 함께 다시 만나요. 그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